아, 항순원의 소나기인가? 이거는 마 거의 대감님 집인데 잡초가 우거진 대감님 집에 같이 살았던 몸이 아픈 손녀는 이제 영원히 먼 길을 떠나버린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요. 비가 추적추적 오는 밀양이 올시다. 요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밀양인데요. 그래도 인간 세상보다 인간 세상과는 관계없이 무심한 자연과 저 생겨나는 빈집들은 저의 주된 관심사이다 보니까 이런 거 위주로 계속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밀양이 대폭 관심이 증가하다가 보니 저도 밀양의 빈집 위주로 좀 보여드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쩍 밀양 자주 올린다고 하시는데 그것은 우연입니다. 오비락이고요. 밀양은 제가 수시로 오는 장소이거든요. 계곡이 멋있고 산도 좋고 밀양 사과도 자주 사러 오는 편입니다. 오늘은 비가 정말 오랜만에 단비처럼 쏟아져 가지고 사실상 최초로 우중 촬영을 해봤습니다. 일본에 가서 우중 촬영을 했었는데 이건 정말 어쩔 수 없었던 것이고 이번 밀양은 국내 최초 우중 촬영 되겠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오는 시골 마을 옛 생각이 많이 나는군요. 이 영상은 이틀 전에 찍었습니다. 이런 날은 집에서 떳떳하게 라면이나 부침, 막걸리 한 사발 하면서 강발TV를 가족끼리 이래 틀어놓고 보시면 최고 휴양이 안 되겠습니까? 이 마을은 유명한 영산정사 근처의 한 마을인데요. 역시나 버린 집들이 많이 있고 안 버렸다 하더라도 자물쇠로 잠궈놓고 비워놓은 곳이 태반입니다. 흙담 저런 게 여전히 많이 남아있고 저런 거 보니까 어린 시절에 지냈던 시골 마을이 생각이 많이 납니다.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에는 집집마다 여름이라도 불을 좀 지피더라고요. 방을 말리고 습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하는데 요즘은 저런 거는 별로 없습니다. 다 불 때는 집이 없기 때문이죠. 어린 시절 우리 집구석이 좀 빌빌대는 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골 조부모님 손에 자주 제가 맡겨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저는 좋았고 어릴 때부터 자연 속에 뛰어놀고 우산을 받쳐들고 저 가까운 겨울에 가서 혼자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맨발로 발을 담그고 물고기를 잡으면서 쫄딱 비를 맞고 옷이 다 젖은 채로 집에 들어오면 약간 잔소리를 듣고 그랬습니다.
자, 시골 토박이 애들은 뭐 그 동네에 있기는 했는데 제가 외지에서 들어온 저하고는 낯설어서 말도 못하고 또 저 자체도 뭐 부침성이라고는 일도 없었기 때문에 언제나 외톨이였습니다. 지금도 시골은 이렇게 황량하지만 예전에 제가 한참 시골 살 때도 주변에 황순원 소나기에 나오는 뭐 소녀 같은 뭐 그런 친구도 없었고, 그나저나 그때 소녀 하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막 아예 거기서 막 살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당시에는 소하고 염소 저런 거밖에 없었습니다. 닭 이놈들이 가끔씩 심심함을 들어주는 일로 이제 알을 낳으면 꼬꼬댁 하고 웁니다. 그러면 이제 계란을 찾으러 가는 재미와 또 모이를 던져주던 재미, 막 그런 재미가 좀 있었고요. 또 삼시세끼 아궁이에 불 떼던 그런 재미, 막 그거는 막 집에서 보일러백 노릇을 제가 독특히 했습니다. 자, 보세요. 영상에 나와 있다시피 완전 버려지진 않았지만 자물쇠로 잠긴 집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비 오는 날에 뭐 어디로 외출을 할 때가 있겠습니까? 예전에는 그래도 옆집으로 뒷집으로 놀러도 다니고 또 밤에는 항상 모이는 집이 따로 있었거든요. 특히 이제 TV가 귀하던 시절에는 TV가 제법 큰 게 있는 집에 모여서 맨날 하는 얘기지만 그게 또 재밌었거든요. 근데 중년 이상의 남자들은 주로 마을 회관이나 제실에서 마을의 중대사도 의논하고 막 이바구도 나누고 막 그랬습니다. 막 그게 이제 깔깔거리고 웃을 만큼 재미가 이제 있었는데 오늘날 왜 이토록 시골에 사람이 없을까요? 그 큰 원인으로는 막 순수 혼자 망구 혼자 생각입니다. 자, 일단 이 시골에는 수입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이나 동물이나 먹고 살 수 있으면 웬만하면 그 옛날에 살던 향수에 젖은 고향에 돌아올 것입니다. 심지어 도시에서 버는 밥만 벌어도 고향에 귀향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럴 것 같습니다. 비록 낡은 집이지만 또 고향에는 집도 있고 또 논밭이라는 생산 기반이 있기 때문에 아마 더 귀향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쳐다도 안 보고 방치하는 이유는 이 농사라는 업으로 이제는 생계 유지가 안 되기 때문이죠. 농사는 지을수록 빚만 쌓이는 구조입니다. 특히 요즘 농사는 그렇습니다. 영농자금을 빚을 내고 대출을 받으면 그 대부분 못 갚더라고요. 옛날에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밭대기를 하나 붙여서 먹고 살았는데 그 시절 가능했던 생계가 왜 지금 와서는 생계 유지가 전혀 안 될까요?
이 대목에 대해서는 제가 어디선가 들은 얘기인데 이게 GDP가 변화함에 따라 그 규모에 따른 경제가 달라져 가지고 이제 한국은 농사를 엄청나게 기업형으로 기업이라 부를 정도로 아주 크게 하지 않으면 한 가구의 생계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종류의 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농촌에서 차라리 날품을 파는 게 오히려 일당 받는 지주보다 더 낫다는 말이 들릴 정도니까요. 자, 인건비 대비 농사의 생산성은 한국 사회에서 안 맞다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근데 현재 지금 중국에서도 막 이런 현상이 나타나서 중국 사회에서도 농사 짓는 농부가 제일 낮은 신분이다는 이런 단어가 이제 뭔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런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시골에서 뭐 그래도 농사 괜찮은데 하시는 분도 물론 있을 겁니다. 막 그분들은 오랜 노하우와 다 모든 것이 맞아서 그렇게 되고 있는 거고, 실제 도시에 살다가 가면 이 타산 맞추기는 좀 힘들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농사가 미국처럼 비행기로 텍사스 평원에다가 씨를 뿌리는 규모로 크게 하면 모를까, 그 옛날에 그 손바닥만한 밭대기로 온 식구가 매달려서 먹고 살던 수입이 이제 안 됩니다. 심지어 지금 쌀도 정부에서 억지로 매수를 해가 가격 조정을 하고 막 그래 주는 형편입니다. 예를 들어가 전원단지를 지자체에서 짓거나 뭐 귀촌 유도를 하는 등의 뭐 그런 거는 뭐 임시방편입니다. 결국에는 각자 개인이 연금이 잘 나오는 그런 어떤 국가가 되어서 나이가 들어서는 경제활동에서 거의 해방이 되는 그 방법밖에는 농촌 인구 소멸을 막을 방법은 뭐 없어 보입니다. 어쨌든 쓸쓸하게 비오는 밀양 농촌의 풍경을 담으면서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